옛날에 세네 종류 그 다슬기를 많이 키우다가 지금 방생을 해서 한 3년 되니까 이렇게 많이 퍼졌거든요. 그래서 좀 잡아왔다가 지금 또 방생을 또 한 거예요. 이렇게 많이 이렇게 늘었어요. 숫자가. 이쪽에도 보면 이렇게 많죠? 굉장히 굵어요. 건강하고요. 동그란 다슬기, 산다슬기, 민물다슬기 이렇게 여러 종류, 네 가지 종류를 합사해서 넣었거든요. 이렇게 많이 커가지고 있어요. 지금 이렇게 <clears throat> 이쪽에도 넣어줬더니 이렇게 밑에다가 넣어줬거든요. 이런 밑에다 넣어줬는데 이렇게 지금 살아서 지금 움직여요. 넣어준 상태로 이렇게 뒤집어졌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많이 늘었다는 거. 잘 번식이 안 된다고 그러는데 이렇게 세네 종류를 넣어가지고 이렇게 많이 잡종이 생겨가지고 합사해서 넣어가지고 이렇게 발견이 됐어요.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오늘은 민물 다슬기를 찍어 보았습니다. 민물 다슬기. 감사합니다.